아, 그런가 보다. 오빠째.
아정이, 오늘은 상담하고 오느라 늦었지롱. 아정씨, 예쁜 얼굴 좀 보여주세요.
더우니까 잠바부터 벗자. 하나, 두 개만. 딱. 아정이 딱 두 개. 아빠 거 하나, 아정이 거 하나. 여기, 어, 하나 더 넣고. 그래, 하나는 아정이 거, 하나는 아빠 거야. 자, 하나는 아정이 먹고, 하나는 아빠 줘야 돼. 그래, 하나는 아빠 줘야 돼. 아이고, 이뻐, 우리 딸.
웬일로, 웬일로 그냥, 웬일로 그냥 주지?
잘했어. <laughs> 아정이 잘했어요.
찍으니까 그냥 주네.
이거 할 때마다 새끼손가락에 걸리거든? 이게 주먹이야, 아정아. 이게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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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므려. 주먹. 주먹. 아정이 주먹. 주먹. 아정이 주먹했어? 주먹. 주먹. <laughs> 그래, 엄마가.
맛있어, 아정이? 아유. 아, 내 배꼽! 아, 내 배꼽! 아정씨, 아정씨.
아정씨, 아정이, 아빠는 잠든다. 악어. 악어 어딨지? 악어.
어디 있죠?
거기 있어? 비둘기다. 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 아정 해봐. 구구구구 해봐.
꾸꾸꾸꾸꾸.
어, 구구구구구. 비둘기. 비둘기야. 구구구 비둘기. 아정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말해봐.
아, 맞아, 맞아. 이거.
뭐라고? 뭐야? 해봐. 아, 악어.
아가.
악어 해봐, 악어.
아가.
악어, 악어 너무 귀여워. 악어.
아가. 단추 똑딱.
아정이 엄마. 엄마 해봐.
우영.
아빠 해봐. 맘마 해봐.
어이구, 잘해.
응가 해봐.
어이구, 잘해.
어, 악어 해봐.
아정아, 꽃. 아, 잘해, 아들.
<laughs> 꽃도 해요.
어. 음, 꽃. 아정이 꼬꼬. 꼬꼬.
음, 꽥꽥.
꽉꽉.
까까.
<laughs> 아우.
<laughs>
아우. 냠냠냠냠. 음.
음메 음메인가?
냠냠.
음메 음메?
똑딱.
다 해봐.
꽉꽉. 어, 이거 아빠 얼굴이었네.
아까
발에 뭐가 닿네 하고 있었는데. <laughs> 미안해.
아,
아니, 어떻게 빠빵 카드를 딱 집어왔어.
빠방.
빠빠. 네. 양. 네, 양은 그렇게 이쁘게 울지 않았어. 알래, 아정이가? 아정이가 초록 목수건 할래? 그래, 그래. 이거 할 거야? 그래. 음, 그것도 할 거야? 두 개 할 거야, 아정이? 그거 엄마 할까? 그래. 우야. 그래. 자, 아이고. 으쌰, 이거 엄마 할게.
귀여워, 아정이.